덕배, 첫 촬영 소감이 어때? 덕배! 덕배! 덕배!
아, 오늘 저의 첫 데뷔 촬영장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네. 알겠습니다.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.
어, 귀여워.
오늘 덕배 일 일 매니저.
안녕하세요. 저희 오빠 잘 부탁드려요.
<laughs> 저희 오빠.
저희 오빠 어제 미용도 하셨고 샴푸도 하셨고요.
아, 아, 네. 샴푸도 해주셨다면서요?
저희 오빠 오늘 컨셉은 관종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오늘 데뷔 굉장히 잘하시던데.
잘하죠, 저희 오빠.
네.
준비하신 기간이 팔 개월이라.
네. 아, 그럼 피알 한 번만 다른 광고주님들께.
저희 오빠, 저희 오빠 이름은 김덕배고요.
네.
이제 구 개월이니까 아직 많은 가능성이 있는 오빠예요.
네. 아, 덕배님?
오빠, 오빠, 오빠 여기, 오빠 여기, 오빠.
<laughs> 덕배 오빠? 네. 알겠습니다. 네, 남은 촬영도 화이팅 하시고요. 덕배. <laughs> 아, 네. 덕배가 진짜 오늘 말 안 들을까봐 엄청 걱정했는데, 엄청 기대하고 엄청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오늘 너무 잘해서 대견해요. 김덕배 너란 남자. 평소에는 막 꾸러기라서 피곤하다가 이런 날 또 잘해주니까 고맙네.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
좋아요. 반려견과 함께하는.
좀 봐줘.
더워 죽겠지?
매니지먼트를 둘 다 더워요. 너 잘한다, 김덕배. 짠! 여러분, 드디어 덕배와의 첫 촬영이 끝났습니다. 제가 시슬리 옷을 많이 입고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 시슬리의 모델이 되어서 <laughs> 가을 네, 신상품들을 입고 덕배와 촬영을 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 덕배가 너무 잘해줘서 덕배가 모델을 해도 되지 않을까 <laughs> 앞으로. 그래서 첫 데뷔를 너무너무 잘했어. 축하해, 김덕배. 아직 한 살도 안 됐는데 엄청 크죠? <laughs> 네. 그래서 저희 둘이 같이 모델할 수 있게 불러주신 시슬리 너무 감사합니다. 덕배 고생했어. 안녕.